아주까리 청자는 구경자리 살구나무 정자로만 만나보세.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열나는 콩팥은 왜 아니 열고 아주까리 동백은 왜 여는가. 아리아리 쓰리쓰리 아라리요 아리아리 고개로 넘어간다.
Ladies and gentlemen, 아싸 또 왔다나. 터질 것만 같은 행복한 기분으로 틀에 박힌 관념 다 버리고 이제 또 맨주먹 정신 다시 또 시작하면 나 이루리라 다 나 바라는 대로. 지금 내가 있는 이 땅이 너무 좋아. 이민 따위 생각 한 적도 없었고요. 금 같은 시간 아끼고 또 아끼며 나 비상하리라 나 바라는 대로.
산속에도 저 바닷속에도 이렇게 행복할 순 없을 거야. 랄랄랄라 구름 타고 세상을 날아도.
아리랑 시작. 아리랑 얼씨구. 시작. 아라리가 난데 이제는 시작. 풍경 세제는 웬고갱가. 여기서 웬고갱가 고개가 힘드니까 어어어 이런 음이 나와줘야 돼요. 웬고갱가 시작. 웬고갱. 그렇지. 구구야 구구구구가 눈물이 난다.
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문경새는 댕고 댕다 구부야 구부가 눈물이로구나. 얼씨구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청천하늘에 청천 하늘에 잠별도 많고 우리의 가슴 속엔 희망도 많다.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라리가 났네. 보다 가세 보다 가세 어차피 깜짝이로 돌아가세. 아리아리랑 서리서리랑 아라리가 났네. 아리랑 아라리가 났네.
공명을 즐겨마라 영욕이 반이로다. 부귀를 탐치 마라 위기를 밟느니라. 우리는 일신이 한가크니 두려운 일 없애라. 자, 시조는 쉬운 시조죠. 쉽게 풀이하면 인간은 누구나 부귀 공명을 바라는 것이 인간의 기본 욕구입니다. 그런데 사람이 너무 자기 분수를 모르고 높은 벼슬을 즐겨하다 보면 나중에 아주 큰 화를 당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옛날에도 그랬고 현재도 어떤 정치인들 보면 그런 사례가 많아요. 그 다음 사람이 잘 먹고 잘 사는 것을 다 원하죠. 부귀를 원합니다. 그러나 그 재물을 모으는 과정이 자기가 노력하지 않고 땀을 흘리지 않고 그런 부정한 방법으로 부귀를 탐하다가는 나중에는 큰 위기가 닥칩니다. 그래서 어르신들이나 저희나 이런 쓸데없는 부귀공명을 탐하지 않기 때문에 이렇게 한가롭게 잘 지내고 있는 겁니다.
곁을 떠나간 그 사람 이름은 자오 자오 자오이었어요. 그 사람 어깨에 날개가 있어 멀리 멀리 날아갔어요. 자오가 자오가 내가 못 잊을 사람아. 자오가 자오가 내가 정말 사랑한 자오가 내 어깨 위엔 날개가 없어 널 찾아 못 간다 내 자오가. 자오가.